오늘은 무선 충전기나 multiport 충전기, 허브, 케이블 등등 애플 액세서리부터 다양한 전자제품을 만들고 있는 유그린 브랜드의 신제품, 바로 MagFlow 삼 in 원 Qi two 이십오 와트 magnetic 무선 충전 스탠드, 그리고 MagFlow two in one Qi two 이십오 와트 magnetic 무선 충전 스탠드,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신제품인 만큼 역시나 최신 무선 충전 기술, 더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Qi two를 모두 지원하는 제품이고, 각 제품마다 디자인 특징들이 조금씩 다 달라서 짧게 차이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납작하게 생긴 MagFlow 삼 in 원 이 제품부터 볼까요? 충전 케이블 기본 제공해주며 Qi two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최대 이십오 와트 출력, 접이식 방식이라 아예 납작하게 접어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도 있고, 꺼낸 다음 이렇게 원하는 각도로 세워 스마트폰을 거치해 충전할 수 있는 magnetic 무선 충전 스탠드입니다. 프리스타 힌지 방식이고 힌지 유격은 거의 없었어요. 묵직하면서 부드럽게 움직였고 아예 직각까지는 불가능하지만 보기 가장 편한 각도 최대 칠십 도까지는 가능합니다. 다 접었을 때 가로 세로 약 육십육 밀리미터, 백십오 밀리미터, 두께는 돌출된 무선 충전 영역을 제외하면 약 이십 밀리미터로 굉장히 얇은 편이고 파우치나 가방, 주머니에 넣어도 충분히 부담 없는 사이즈와 두께였어요. 물론 스탠드형이라 쉽게 쓰러지면 안되기 때문에 무게 자체는 약 이백육십이 그램, 꽤 무거운 편이었고 미끄럼방지 패드도 부착되어 있었고요. Qi two 인증과 애플 공식 충전 인증, MFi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고 그 덕분에 애플 제품도 최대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 기타 다른 제품의 경우 최대 칠 점 오 와트까지 가능합니다. 삼 in 원 제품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충전하면서 후면 안쪽에는 에어팟 같은 무선 이어폰, 그 뒤에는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었고요. 에어팟 애플워치는 최대 오 와트로 충전 가능합니다. 자력의 경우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제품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상급에 속하는 수준이라 충분히 자력은 강한 편이었고 에프오디 감지도 가능합니다. 케이블을 후면 C포트에 연결해서 사용해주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세 번 접어지는 디자인 형태보다 이런 형태의 디자인을 더 좋아해서 둥글둥글한 타입보다 각지고 딱 떨어지는 느낌을 좋아한다면 이런 타입을 저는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데스크테리어 아이템으로 딱 좋기도 하고요. 특히 컬러도 제가 지금 사용 중인 헥스칼 스튜디오랑 거의 비슷하고 무드 자체가 블랙 셋업, 애플 셋업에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충전 영역도 실리콘 소재로 마감되어 있었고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나 마감은 깔끔하고요. 당연히 가로 모드, 세로 모드 다 사용 가능하며 스탠바이 모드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정면에 유그린 로고, 이것만 다른 곳에 배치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살짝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세로로 충전할 때는 뭐 보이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다른 신제품, two in one 제품도 볼까요? 이것도 Qi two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최대 이십오 와트 출력, 접이식 방식이지만 설계나 디자인은 살짝 다릅니다. 납작한 형태보다는 사이즈는 더 작고 두께는 더 두꺼운 느낌? 그래서 둘 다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이지만 두께 얇은 게 더 중요한지 사이즈 작은 게 더 중요한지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프리스탑 힌지 방식이라 원하는 각도로 거치할 수 있는 구조인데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자체는 아까 제품보다 좀 더 넓습니다. 관절이 하나 더 있다 보니까. 관절은 아연 합금 베어링이라 내구성은 좋아 보였고 유격도 전혀 없었습니다. 무게는 약 이백십구 그램, 최대로 올렸을 때 높이 약 백십오 밀리미터이고 가로 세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접었을 때 높이는 삼십팔 점 오 밀리미터이고요. 바닥에는 실리콘 미끄럼 방지 베이스, 충전 케이블 동일하게 제공을 해주며 이 제품은 충전 영역 실리콘 소재는 아니었습니다. 이건 살짝 아쉽긴 해요. 다른데 표면 마감은 아까 그 제품이랑 동일했고 마감도 깔끔하고요. 여기에 스마트폰 충전, 그리고 아래쪽에는 에어팟 같은 무선 이어폰, 우측에 C포트가 하나 더 있는데 유선으로 애플워치 오 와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즉 스마트폰은 최대 십오 와트, 에어팟은 오 와트, 애플워치 오 와트, 동시 세 개 충전은 가능하지만 무선 충전 자체는 두 개까지만 가능한 제품이라 two in one 제품이에요. 갤럭시 스마트폰도 맥세이프 링을 부착을 하거나 맥세이프 케이스가 있다면 쉽게 부착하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사용을 해봤을 때 제 취향은 MagFlow 삼 in 원 제품이고 이건 데스크 테리어용으로, 이건 휴대용으로 사용하면 딱 괜찮아 보였습니다. 발열 자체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이고요. 확실히 인증받은 제품들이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베이스 무게가 무거운 편이긴 하지만 아주 무거운 건 또 아니라서 그냥 떼어내면 제품 자체가 이렇게 들릴 수 있으니까 저처럼 아래로 살짝 눌러주고 꺾으면서 분리를 해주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유그린 다른 제품들도 워낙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서 조만간 기회가 되면 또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